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아, 날씨가 너무 춥죠? 어, 요즘 날씨 다시 추워져 갖고 저도 감기가 걸려서 지금 꽤 오랫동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정말 오랜만에 자동차 리뷰? 리뷰는 아니고요. 어, 새로운 차, 재밌는 차량을 한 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직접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 차량은 요즘 여러분들 당근마켓 많이 하시죠? 당근. 집 주변, 내가 사는 곳 주변에서 내가 필요한 물건들을 살 수 있게 만들어진 아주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아, 어제 우연찮게 당근마켓을 보다가 옆 동네에서 차량이 한 대 나왔는데, 제가 마침 얼마 전에 재규어 엑스제이를 반납을 하고, 대차를 반납하고, 어, 레인지로버 들어가 있죠, 지바겐 들어가 있죠. 뭐 그래서 탈 차가 없었어요. 탈 차가. 지티쓰리는 뭐 겨울에 탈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차량을 한 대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아빠들의 로망 카니발입니다. 짜잔!
I'm feeling high like I wanna fly. Ooh, it doesn't get better than this. Ooh, it doesn't get better than this.
새롭게 카니발을 열다.
Ooh, it doesn't get better than
The new Carnival.
이천십오 년식 기아자동차의 올뉴 카니발입니다. 삼 세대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나오는 현행 모델이 사 세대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신형 모델이 나온다고 하는데, 어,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국산차에 대해서 잘 몰라요. <laughs> 제가 국산차를 타본 적이 예전에, 그러니까 각그랜저, 뉴그랜저, 포텐샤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카디아, 아, 하긴 뭐 그때 당시에 나왔던 차들이 다 일본과 기술 제휴를 했던 차들이지만 그때 이후로는 국산 차량을 구입을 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아, 모닝, 스파크 뭐 이런 것들, 경차 같은 경우는 구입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외에는 국산 차량들, 이런 대형 큰 차량들은 처음으로 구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모르긴 모르지만 단연간에 이제 수입 차량들을 많이 타오면서 이 차량을 어제 오늘 이렇게 이틀 모는데 정말 대한민국의 우리나라의 차량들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발전하고 있는지를 정말 새삼 느꼈습니다. 정말 차 좋아요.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오게 된 계기가, 물론 이제 대차를 반납하고 탈 차가 없어서도 그렇지만, 저를 이제 유튜브를 처음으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끔 만들어주신 우리 친형님, 우리 친형님이 이제 중국에서 사업을 하시는데, 이제 연초에 중국에서 가족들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들어왔어요. 휴가차 들어왔는데 형님, 형수님, 그리고 조카 이렇게 세 명, 그리고 저 네 명, 그리고 어머니 이렇게 해서 저희 이제 가족들이 있는데 가족들이 편안하게 어디 다니기 좀 불편해서 아, 어떤 차를 한번 살까 고민을 하던 중에 카니발이 이렇게 목록에 있지는 않았어요. 카니발이 목록에 있지 않았는데 우연찮게 제가 당근마켓을 보다가 딱 봤는데 어, 차가 너무 괜찮은 거야. 근데 심지어 너무 웃겼던 게 이게 구 인승이에요. 구 인승. 그러니까 제가 알아보니까 카니발 같은 경우는 칠 인승, 구 인승, 십일 인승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칠 인승은 제가 이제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장점은 있겠지만 저희 가족이 전부 다 탑승을 했을 때 버스 전용 차선을 들어갈 수가 없어요. 구 인승 이상 그리고 여섯 명 이상이 탑승을 해야지만 버스 전용 차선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기아에 나오는 카니발이 구 인승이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십일 인승 모델이 있죠. 십일 인승 모델의 이제 장점이자 단점은 뭐냐면은, 장점은 많은 탑승객을 태울 수 있지만 속도 제한이 걸려 있어요. 속도 제한이 백십 킬로미터의 limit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백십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십일 인승 같은 경우는 이삼삼삼 배열이기 때문에 뒷좌석이 독립 시트가 아니에요. 다 연결이 되어 있는 시트라는 거죠. 물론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가운데 통로를 만들 수는 있지만 제가 굳이 십일 인승까지 갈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구 인승을 선택을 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아마 버스 전용 차선인 것 같아요. 저희 가족들이 다 타고 편안하게 이제 지방에 놀러 다니고 할 때. 그런데 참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카니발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서 이십육만 킬로예요. 이십육만. <laughs> 참, 이십육만 킬로. 근데 가격이, 가격이 너무 착해요. 가격이 칠백오십만 원밖에 안 해요. 이천십오 년식 기아의 가장 잘 나가는 모델인 카니발. 더군다나 색상이 블랙이죠. 블랙, 화이트가 이제 가장 인기 있는 세-, 색상인데 저 같은 경우는 블랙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심지어 블랙이야. 거기다가 무사고 한 분이 계속 운행을 하셨어요. 한 분이. 한 분이 계속 운행을 하셨고 차계부까지 있어요. 차계부까지 있는 검은색 구 인승 카니발. 물론 이제 옵션이 많이 없기는 합니다. 이제 옵션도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럭셔리, 노블레스, 프레스티지 이렇게 나오는데 이 차량은 럭셔리 등급이에요. 심지어 안에 모니터도 없습니다. 그래서 뭐 가격이 쌀 수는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모니터가 필요가 없고요. 뒤에 후방 카메라 이런 거 저는 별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후방 감지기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어차피 스마트폰으로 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블루투스만 되면은 감지덕지죠. 근데 저는 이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게 있었는데 그게 바로 오토 슬라이드입니다. 뒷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이죠. 이거 하나만 있으면 나는 다 용서가 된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기능이 또 들어가 있는 거야. 이제 걱정은 조금 하나 있었죠. 이십육만 킬로미터라는 게 있었지만 일단 차를 보러 갔습니다. 차를 보러 갔는데 이 정도면은 칠백오십만 원이면은 그냥 주는 거라고 생각할 정도로 차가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깨끗해요. 검정색이 깨끗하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일단 차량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시죠. 짠! 웅장하죠? 굉장히 웅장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전혀 구형틱해 보이지도 않고요. 라이트도 너무 잘생겼어요. 라이트가 굉장히 잘생겼죠? 이게 이제 데이라이트, 데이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램프는 제논은 아니에요. 그냥 할로겐 램프예요. 그래서 어젯밤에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차를 가지고 오면서 굉장히 어두워요. 저는 라이트가 꺼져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안개등을 켰다라는 거. 안개등을 켰고요. 휠은 십팔 인치, 십팔 인치 휠을 장착을 하고 있고요. 휠 기스 이 정도는 아주 무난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타이어가 트레이드가 너무 좋아요. 타이어가 트레이드가 너무 좋아서 한번 살펴보니까 이 또 타이어도 이십삼 년식이야. 이십삼 년식 타이어가 되어 있어요. 보세요. 오토 슬라이드. 이야, 좋다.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오토 슬라이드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문이 잠깁니다. 야, 이게, 이게 칠백오십이야, 칠백오십. 후면은 정말 깔끔해요. 그냥 군더더기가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면발광 테일 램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 이런 디테일, 이런 것들 보면은 이런 가니쉬가 들어가면은 굉장히 와이드해 보여요. 와이드해 보이고 후방 감지 센서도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자, 내부를 들여다보죠. 이야, 광활하지 않습니까? 자, 둘, 둘, 둘 시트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삼 열 시트. 그래서 구인승이 되고요. 이렇게 독립 시트, 독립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섯 명이 너무나 편안하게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공간, 이 삼 열 시트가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은 트렁크로 이렇게 짐을 놔둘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면 너무 좋겠죠. 여기 이 레버를, 이 레버를 이렇게 당기면은 웃, 웃, 이렇게 시트가 나와요. 근데 제가 지금은 넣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은 소화기가, 어우, 소화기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요, 이게 타이어 공기압, 타이어 공기압을 넣을 수 있는 펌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시거잭, 천정에 보시면은 썬루프 옵션은 없지만 이렇게 송풍구가 있잖아요. 그래서 뒷좌석에 계신 분들도 따뜻하고 시원하게 갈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를 보시면은 <laughs> 이게 좀 이제 이십육만 킬로를 주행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때가 많습니다. 때가 많고 조금 어, 지저분하긴 한데 천연 가죽은 아니지만 인조 가죽이지만 굉장히 질감이 좋다. 질감이 좋은데 어, 좀 많이 지저분하다. 왜냐, 이십육만 킬로니까 우리가 또 이십육만 킬로면은 그 정도는 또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실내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laughs> 어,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 좀 많이 지저분해요. 어, 지저분하지만 좋습니다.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조금 좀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 이 순정 매트가 아닌 코일 매트죠. 어우, 제가 이래서 이 코일 매트를 싫어해요. 이게 지저분한지 안 지저분한지 알 수가 없어. 이 안 좋은 것들이 밑으로 다 들어갔는데 이 코일 매트의 단점이 상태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밑으로 다 지저분한 것들이 들어가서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바로 바꿔줄 예정입니다. 자, 이 열 시트까지는 이렇게 팔걸이도 있어요. 이 팔걸이 신의 한 수죠. 자, 제가 지금 삼 열 시트에 앉았어요. 삼 열 시트에 앉고 거의 지금 누워있는 포지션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삼 열 시트 넓습니다. 스피커도 있고 컵홀더도 있고 너무 좋, 너무너무 좋아요. 와, 씨. 아, 진짜 좋다. <laughs> 이 열 시트로 가볼게요. 이 열 시트도 굉장히 넓죠. 그리고 심지어 여기서는 뒤로 더 갈 수도 있고 앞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팔걸이. 팔걸이가 여기만 있느냐? 양쪽에 있어요. 컵홀더가 있죠. 이게 컵홀더고 그 밑에 트레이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수납 공간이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열 시트에 히팅 시트 이백이십 콘센트가 원래 옵션으로 들어가는데 이, 이 차량은 옵션이 빠진 거거든요. 후석의 에어 컨디셔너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도 있고요. 앞좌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넓습니다. 넓어. Armrest 보세요. Armrest가 이렇게 큽니다. 도어 보시면은 윈도우, 사이드 미러, 그리고 뒷좌석 유리 제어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포켓, 포켓, 포켓. 쓰리 spoke steering wheel이고요. 왼쪽에 오디오, 그리고 trip computer 모드, 그리고 오른쪽에는 cruise control 버튼도 있어요. 자, 엔진 스타트 버튼을 on 하면은요, 이렇게 시스템 점검까지 합니다. 보시면은 정확하게 나와 있죠. 이십육만 천팔백구십팔 킬로미터를 주행을 하고 있고요. 씨디 기능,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만 되는 오디오고요. 센터 fascia 정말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하죠. 저는 이런 큰 비상등 버튼, 그리고 손이 가장 빨리 닿을 수 있는 부분에 있는 비상등 버튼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오른쪽에는 카드 슬롯이 있고요. 에어컨 송풍 버튼이 있지만 요건 이제 full auto 에어컨은 아닙니다. aux cup holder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이야, 통풍 시트가 있어요. 히팅 통풍. 근데 운전석만 있고요. 핸들, 에코 모드. 그리고 카니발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armrest예요. 이 armrest를 보시면은요, 여기 큰 트레이가 있잖아요. 이게 또 이렇게 하면은 요쪽 안쪽으로 손을 넣어서 짐을 뺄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원하는 걸 뺄 수가 있습니다. 너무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예요. 시거잭, 그리고 수납 공간, 아주 큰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조수석 하단부에도 이렇게 깨알 트레이, 시거잭, 너무 좋죠? 자, 글로브 박스 볼게요. 글로브 박스가 또 이 단이야. 자, 이렇게 이렇게. 야, 너무 좋죠? 자, 이게 바로 차주분이 차계부를 쓰신 거거든요. 저는 이걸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차계부 첫 번째 장을 보면은요, 자, 이천십육 년 일월 오일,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말에 출고를 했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 일월 오일부터 시작된 차계부입니다. 차계부를 계속 쓰셨어요. 자, 맨 마지막 걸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미션 교체를 했어요. 이십육만 킬로미터의 미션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피에이치 센서 교체. 그래서 백칠십사만 원이 나왔어요. 이게 맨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미션 교체를 하고 나서 바로 구입을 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그 세월이 다 나왔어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십구 년. 와, 이거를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또 알고 산 건 아니잖아요. 알고 산 건 아니지만 제가 우연찮게 이렇게 또 당근마켓을 보고 차량을 구입을 했는데 굉장히 좋은 컨디션의 차량을 가지고 온 것 같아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요즘 최근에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자동차 지바겐과 레인지로버가 엔진이 두, 두 대 다 고장이 나서 지금 굉장히 고, 고생을 하고 있는데 아, 이 차량만큼은 정말 편하게 편하게 타려고 가지고 와 봤습니다. 아, 정말 어제 하루만 몰아봤는데 굉장히 컨디션 좋아요. 굉장히 컨디션 좋아요. 자, 컨디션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운전석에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이 극강의 더러움이죠. 이거는 이제 빨리 빨리 제가 차량을, 어우, 어우, 씨. 이거는 바로 실내 클리닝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아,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얼마나 이 차량이 정숙한지. 자, 지금 시동을 걸었습니다. 시동을 걸었는데 여러분들 어떠세요? 굉장히 조용하죠? 잔진동도 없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대한민국 자동차가 이제 얼마나 높은 수준까지 올라갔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어제 운전을 하면서 얼마나 깜짝 놀랐냐면, 이 차량이 이십육만을 탔잖아요. 근데 이 정도 정숙하면은 차량 새 차를 뽑고 운전을 했을 때도 이랬을 거 아니에요. 왜냐? 아예 뭐 잔진동, 소음 하나도 없어요. 그럼 이 이십육만이 되도록 똑같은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다. 이거는 정말 차를 잘 만들었다는 얘기잖아요. 물론 수입차가 그렇지 않다라는 건 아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동차 역사가 짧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이런 차량을 너무나 오랜만에 타다 보니까 타면서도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제가 리뷰하면서 이제 국산차들 리뷰를 많이 하잖아요. 보면은 진짜 차 잘 만드는구나 새삼스럽게 느낍니다. 근데 이 차량은 제가 이제 비교해 볼 수가 있는 게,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일월 일일 날도 제가 일본에 다녀왔고, 일본에 있는 친구의 차가 그 도요타에서 나온 알파드 모델이에요. 알파드라고 하면 일본에서 가장 많이 팔린 가족용 차량이거든요. 이런 카니발 같은 차량인데 카니발보다는 약간 높고, 우리나라 차량으로 따지면 약간 트라제 엑스지 같은 크기의 차인데, 스타리아와 카니발의 어떤 중간 딱 그 차량을 이제 일본에서 이제 가장 최고로 쳐주거든요. 그 차량이 제 친구 차량은 이천십 년 모델인가? 뭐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지금도 타면 굉장히 좋긴 좋아요. 근데 카니발이 더 좋아. 이 운전하는데 내가 승합차를 타고 있다? 뭐 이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다? 이런 느낌도 전혀 없어요. 승용차 같아요. 승용차 같은데 승용차에서 약간 포지션이 높다? 요 정도. 그래서 이 차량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카니발 정말 잘 팔리는 데는 정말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당근에서 차량을 사기 전에 엔카에 들어가서 봤거든요. 근데 엔카에 들어가면은 현대면 현대, 기아면 기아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가장 많이 찾아본 모델이 가장 위에 뜨거든요. 근데 그 위에 카니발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카니발이 이제 가장 인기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예요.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차량인 거지. 어, 지금 뭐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분이 차계부는 썼지만 차량은 전혀 그 실내 이런 부분들은 메인터넌스만 관리하고 나머지는 관리를 잘 안 하신 것 같아요. 차가 너무 더러워요. 차가 좀 굉장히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때가, 때가 꼈다고 해야 되나요? 때가 때가 많이 꼈는데, 요거는 이제 뭐 저는 상관이 없는데 저희 가족들이 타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클리닝을 하고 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 찌든 때가 많아서. 말 나온 김에 바로 클리닝 업체에 전화를 해볼까요? 전화기가 어디지? 뭐 anyway <laughs> 일단 차량을 어, 더비게러지로 보내서 일단 클리닝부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차량 깨끗해지고 하는 거 보면은 좋아하실 거니까 이것도 한번 화면에 담아봤으면 좋겠어요. 국산차는 실내 클리닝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차가 크니까 좀 가격이 나올 것 같기도 하겠는데, 일단 그거 외에는 단점이 없기 때문에 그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럼 시승기는 실내 클리닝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카니발 최고예요. 이천십오 년식 이십육만 킬로 카니발이 얼마나 예뻐지는지 여러분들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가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